눈치가 왜 이러지?
자, 넣어드리겠습니다. 핸드폰은 다 넣어주십시오. 마음가짐을 잘 잡으십시오. 그리고 노트도 예쁜 거 하나 준비하십시오. 애착이 갈 만한 거.
그렇게요?
네.
뭔 노트요? 정면 노트요?
먹는 거겠다.
네.
그치? 열심히 했다.
자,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을 보겠습니다.
응?
앞에 거 못 들으신 분은 집에서 열심히 앞에 거 읽어보십시오. 태훈아.
네.
자, 여집합과 차집합의 성질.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에 대해서 전체 집합 U에 관해서, 그리고 여기에 부분 집합이 A도 있고 B도 있다. 이렇게.
예.
선생님, A와 B가 공통된 부분이 없을 수도 있잖아. 왜 이렇게 그래요? 그러면 있을 수도 있잖아. 맞지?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 없으면 어떻게 해요? 여기는 안 적으면 됩니다.
안 그리면 되죠.
알았지? 안 적으면 손 안 대면 됩니다.
예.
자, 그러면 여기에 전체 집합 안에서 A랑 A가 아닌 거를 합하면 전체가 됩니다. 이해됐지? 여집합은 아니랬습니다. 저번 시간에 A 집합은
부정.
전체 집합 안에 A가 있는데 얘가 됩니다. 맞죠? A가 아니다. A의 여집합은 그림에서 뺀다 여기에서 A 밖에 거를 말합니다. 됐죠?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A랑 A가 아닌 거의 합집합은 전체 집합이 됩니다.
네.
다음 A랑 A가 아닌 거에 공통된 거는 없다. 공집합이 됩니다. 두 번째, 전체가 아닌 것은 공집합이 된다. 아무것도 없다. 그리고 공집합이 아닌 것은 전체 집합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뒤집어서 생각해야 됩니다. 태훈이 따라오고 있나?
예.
그냥 그겁니다.
사실대로 말해라.
아니, 부산 사투리 다 맞네. 사실대로 말해라. 자, 해볼게. A가 아닌 것에 아닌 것은 A 여집합의 여집합은, 동민이가 저렇게 화난 게 없는 건 처음 봤다네.
여집합. 부정의 부정.
A 여집합의 여집합은 A 자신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A가 아닌 것에 아닌 것은, 이해되지?
예.
안 되는데요.
A가 아닌 게 아니다 하면 A가 만났다.
네?
어?
네?
민서가 배가 고픈 게 아닌 게 아니다라면, 어?
배고픈 거죠.
긍정이, 이거 배고픈 거라는데. 자, 그리고 A에서 B를 뺀 것은, 자 봐봐, 여기에서 A에서 B를 뺀다는 건 A 전체 집합에서 B만 싹 치우면 얘만 남습니다. 맞죠?
네.
그것은 A에서 B 밖에 있는 것과의 뭐가 된다? A에서 교집합이 된다. B 밖에 있는 거.
예.
얘 중요하다 했습니다. 됐죠?
예.
차는 교여가 된다. 얘만 기억하십시오. 차는 교여가 된다. 저번 시간에 마칠 때 쌤이 이거 정리해주고 마쳤습니다. 맞죠? 읽어주고 마쳤지?
예.
자, 그리고 A가 아닌 것은 전체에서 빼면 됩니다. A만 쏙 빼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얘입니다. 얘 기억 잘 하십시오.
예.
얘 가지고 이제 연산을 다 풀 겁니다.
예.
차는 뭐라고?
A 교 <laughs> 여집합.
아니, 차는 뭐라고? 교여랑 같다.
아.
알았죠? 얘만 머릿속에 놔둘 겁니다. 확인 5번 한번 볼게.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해서 다음 중 옳은 것은 A랑 전체의 여집합, 얘는 뭐가 된다? 공집합이 되죠.
네.
공집합과의 교집합은 뭐가 된다? A가 아니라 공집합이 된다.
공집합.
됐죠? 자, A랑 A 아닌 것의 합집합은 뭐가 된다? 전체 집합이 되더라.
예.
자, 그리고 아닌 것의 아닌 것은 A제.
네.
그리고 전체의 교집합은 뭐가 된다?
A.
A가 된다. 얘는 맞다. 그리고 아무것도 없는 데서 A를 빼면 뭐가 된다? 아무것도 없는 게 된다. 됐나? 자, 그리고 얘는 A가 여, 교, B는, 자, 봐봐.
A 여
그림으로 그래서 한번 보여주고,
U.
A, B. A가 아닌 것은 밖에 겁니다. 맞죠?
네.
그리고 B의 교집합은 두 번 줄 쳐진 거는 어디다?
교집합.
여기가 되죠.
네.
자, 그러면 A에서 B를 뺀 게 아니라 B에서 A를 뺀 게 돼야 됩니다.
B. 예.
자, 이거 다시 보여줄게. 교집합은 A교 B나 B교 A나 같다라고 했습니다. 교집합에 대한 교환 법칙이 성립합니다. 맞죠?
네.
그럼 얘를 가지고 두 개 바꿔도 되죠? B교 A 여도 되잖아. 맞죠? 자, 교여는 뭐로 바꾸면 됐다?
차집합.
그래서 B 차 A가 된다. 연산 법칙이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나중에. 다음 파트입니다.
예.
중요한 건 뭐다? 교여는 차다. 차는 교여다.
하.
자, 다음 이제 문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세 집합이 있습니다. A, B, C가 있는데 다음을 구하여라. 자, A는 원소 나열법으로 나왔고 B는 3의 배수니까 1보다 크고 3, 6, 9 원소 나열법으로 표현해 놓겠습니다.
네. 3, 6, 9.
B는 C는 1, 20 양의 약수니까 2, 10 4, 5 끝났죠?
1, 4, 5. 네.
네.
자, 그러면 전체 집합 안에 A도 있고 B도 있고 C도 있더라.
B도 있고 C도 있고.
됐나?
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A랑 B 보니까 세 개 공통으로 들어가는 게 있어 없어?
있어요.
뭔데?
없어요. 아, 있어요.
뭐?
아, 없어요. <laughs> 없어요.
아, 하나씩 볼게. 지워도 묶여서 안 되겠다. A와 B는 얘랑 얘 합하면 어떻게 돼? 1, 3.
1, 3, 5, 6, 7, 9,
같은 건 한 번만 적는다. 5, 6, 7, 9. A와 B의 교집합은 3 하나가.
3. 네.
자, 그리고 얘는 A 합 B에 맞지?
네.
C의 교집합이 되는 거는 공통으로 있는 거 1, 5.
1, 5. 없어요.
끝이가.
네.
얘는 1하고 5가 되겠다. 얘는 A와 B의 교집합과 C의 합집합은 1, 2, 3, 4, 5, 10, 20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맞죠?
1, 2, 3, 4, 5, 10, 20. 네.
태훈이 이해되나?
네.
아, 희마리가 없다.
아주 중요할 때 빠져가지고 니는. 그래, 내가 뉴페이스랑 주말에 한번 부르겠습니다. 새로운 학생들이랑 주말에 앞에 누군데?
아니, 전화, 저 전화가 안
여자친구가
지 여자친구 전화하는 거를
엄마? 아빠?
아니요?
수업을 깨고 있어.
아니면 됐다, 됐지?
<laughs>
넘어갈게.
왜요?
고2 수업하다가 갑자기 얘 형사님하고 뛰어나가 밖으로.
고기요?
예, 형사님이요?
예?
형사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아, 그렇게 써먹는다.
직구할 때 조심하십시오. 직구 잘못해가지고 마약이 검출돼가지고 경찰서에서 연락이 온 겁니다.
어.
깜짝 놀랐습니다.
오, 와우.
자, 전체 집합이 있습니다. 12 이하의 자연수의 두 부분 집합이 있는데 전체 집합 안에는 12 이하의 자연수 1, 2, 3, 4, 5, 6, 7, 8, 9, 10, 11, 12까지 다 들어갈 건데 이거를 배치를 할 겁니다. A가 있고 B도 있다.
B가. 네.
A는 4의 배수 4, 8, 16.
네. 등등등.
16 안 들어가네. 4, 8, 12죠.
네.
자, 그리고 8의 약수는 1, 8, 2, 4 이거죠. 맞지?
네.
배열을 적당히 하는데 여기서부터 적겠습니다.
네.
공통으로 있는 거 4, 8.
4, 8,
오.
여기 4의 배수니까 4, 8, 12는 여기 들어가겠네.
네.
얘는 1, 8, 2, 4 됐죠?
2, 1, 2. 끝. 네.
밖에는 1, 2, 3, 4, 5, 4 있네.
4 있어요.
Thank you. 우와, 숨이 반짝반짝하네. 6, 7, 8, 9, 10, 11 됐죠?
9, 10, 11.
이렇게 됩니다.
네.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렸을 때. 자, A와 B의 합집합이 아닌 것은, 밖에 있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이거 말하는 거죠. 밖에.
네.
밖에 있는 게 뭐다? 작은 것부터 3,
3, 5,
5,
5, 6, 7,
6, 7, 9, 10, 11.
7, 9, 11, 아, 10도 있네. 10, 11 이까지가.
11. 예.
자, 그리고 얘는 이거 두 개 빼고 교집합 빼고 교집합이 아닌 것은 맞죠?
네.
그럼 얘는 1, 2, 3, 4 있고 5, 6, 7, 8 있고 9, 10, 11, 12 이렇게 될 겁니다.
등등등.
됐나?
이거는
자, 그리고 얘는 A가 아닌 것에서 맞지?
B.
B를 뺀다는 거죠. A가 아닌 건 이거죠.
네. 네.
B를 지워내면 얘 지우고 얘 이제 밖에 있는 거죠.
네.
이해됐나?
네.
밖에 있는 거 뭐랑 같다? 얘랑 같더라.
네.
자, 그리고 B가 아닌 거, A가 아닌 것의 차는 B가 아닌 것을 한번 볼게. 여기 그림 한번 그려볼게. B가 아닌 것은 이렇게 되겠죠.
네.
근데 여기서 뭘? A가 아닌 것을 빼래.
네.
A가 아닌 거. 지울게. A가 아닌 거. 여기도 지워야 되는데 지워져 있네 얘는. A가 아닌 걸 빼니까 뭐만 남는다? 얘만 남는다.
네.
10이다. A가 아닌 거 틀렸지?
네.
A가 아닌 거? 맞잖아. A가 아닌 걸 뺐잖아.
네.
네? 네.
B가 아닌 거에서.
B가 아닌 거, B 바깥에서. A 여기 있지 맞지? B 바깥에서. 여기에서 뺍니다. 맞지? A가 아닌 것만. A 아닌 것만, A 바깥만 빼자.
그렇죠.
그럼 남는 거는 여기밖에 안 남는다고.
12.
그래, 10이라고. 됐죠?
네.
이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좀 있는데 뒤에 가서 하겠습니다. 왜냐면 연산이랑 이어지기 때문에. 자, 3번 가지고 보겠습니다.
어, 어?
어? 왜?
선생님 답이 다른데요?
몰라?
풀이 적혀있는 거랑.
보자. B 아닌 것에 A 아닌 것을 빼라. 이거? 4번? 답은 뭔데?
1, 2, 3, 4, 5, 10, 20.
A가 아닌 것에서 B가 아닌, 아, B가 아닌 것에서
아, 선생님 제가 잘 봤네요.
이거.
<laughs> 넘어갑시다.
<laughs> 넘어갈게. 지호야.
아,
아, 정지호.
김지호.
김지호. 자, 3번 집합의 연산을 이용하여 미지수를 구할 겁니다. A의 원소는 잘 보십시오. 얘 하나, 두 개, 세 개가 됩니다.
<clears throat> 네.
A 주머니 안에 든 거는 B 주머니 안에 든 거는 얘, 얘, 얘가 되는데 지연이 표정 보고 내가 웃겨가지고 나는
예.
지금 안 보여요.
지금 어?
안 보여요.
안 보인다잖아.
반사돼서
안 보여서 계속 이거 이렇게 일어서서 봐도 돼요?
일어서서 봐봐. 일어서서 봐봐.
와, 안경 쓰기
아니면 여기 앉아서 카메라 앞에 봐도 된다.
아.
장기 설 세팅.
미안.
아니에요.
자, 여기에서 A와 B의 공통된 거는 2하고 3이랍니다.
2와 3. 네.
그럼 A에도 2가 있고 3이 있고 B에도 2가 있고 3이 있어야 됩니다. 맞죠?
네.
자, 그러면 여기에서 A에는 2, 5는 있는데 얘가 뭐가 돼야 된다?
3, 3, 3, 3, 3.
3이 돼야 되죠?
네.
그래서 A제곱 플러스 2A는 3이다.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죠. 지연아, 책이 있네, 맞죠? 책이 보고 질문해. 자, 왼쪽으로 이항하면 지원아 한 번에 가려고.
한 단계 더, 아, 한 거고.
2A 마이너스 3은 0입니다. 인수분해 합니다. 3, 1에 플러스 마이너스 AA. 맞죠? 자, 얘가 0이 되려면 A는 마이너스 3 또는 1이 됩니다.
마이너스 3 또는 1, 1.
A는 마이너스 3 또는 A는 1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경우 마이너스 3을 넣었을 때 얘는 무조건 뭐다? 3이 되는 거죠. 맞죠?
네.
얘 마이너스 3 넣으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얘는 9 빼기 4니까 5가 되나?
네.
근데 2와 3을 원소로 가져? 안 가지지? 그럼 얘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아니요. 네.
그리고 1을 잡아넣었을 때 얘는 2, 얘는 마이너스 4. 어? 3하고 2 있네. 교집합 얘가 되죠. 맞죠?
A는 1이네요.
그래서 얘는 A는 1이다 이렇게 찾는 겁니다.
오케이.
자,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 AB에 대해서 B가 A에
오!
오,
오, 미안. 변한 게 없노. 형이 유튜브 나가면 우리 하면 맞지?
어, 웃어.
어?
편집해요.
편집 안 할 거다. 너무 열심히 공부해서 이래 됐겠다. 자, 얘 그림 그려볼게.
네.
A 안에 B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B.
전체 집합이 있고.
네.
자, A 교 B는 A와 B의 공통된 부분은 B다.
B죠.
틀렸다. 얘는 뭐가 된다? A와 B 밖에 거의 합집합이랍니다.
B가 아닌 거.
B 아닌 거랑 그리고 A랑 합집합이죠.
네.
그러면 다 칠해졌지?
네.
전체 집합이 된다. 얘는 맞다. 자, 다음 A에서 B를 뺍니다. A에서 B를 지웁니다. 맞지? 그럼 어디가 된다?
네.
도너츠 모양이 되죠.
네. 아니에요.
그래서 A가 아니다. 되죠?
네.
여기 빈 거잖아 지금.
네.
자, 얘는 A 바깥 거랑 B 바깥 거는 B 밖에 거,
A 밖에.
A 밖에 거 맞죠?
B도 포함 아니에요.
그러면 B 밖에 게 포함한다. A 바깥 거랑 맞죠? 이해됐나?
네.
자, 그리고 A 여집합의 여집합은 A가 되자.
A. 네.
교집합 B 여집합인데 교여는 뭐라고 했다?
A 빼기 B 차 B.
차. A에서 B를 빼면 도너츠 모양이자 공집합이 아니다. 자, 그래서 니은과 리을이 되나.
네.
아.
자, 얘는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손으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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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짚어서 보십시오. 지금은 그러셔도 됩니다.
모르가리 법칙.
태훈아, 지금 머릿속에 많은 게 지나갈 거다.
예.
뭐지 이거요? 이때까지 배웠던 게 아닌데. 그냥 약속입니다, 약속.
예.
지연아, 알지 이거 뭔지?
저요? 알죠.
그래.
아니, 배웠잖아요.
제가 기거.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의 개수입니다. 자, 잘 읽으셔야 됩니다. 우리 x를 미지수 x로 잡았잖아, 맞지?
예.
네.
여기서 알지 못하는 집합을 x입니다.
네.
자, A 집합, B 집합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x와 A의 합집합은 A와 x의 합집합은 x래.
A는 X에 포함돼요.
오, 똑똑한데. X 안에 A가 있다. 합집합이 X 전체가 된다. 그러면 X가 A를 포함한다.
네.
자, 그리고 B가 있는데 B랑 X의 교집합이 X래.
X가 B에 포함돼요.
그러면 얘는 B가 여기 있고 X가 안에 있으면 공통된 게 X가 돼. 이해되나?
예.
그러면 X는 B의 부분 집합이 된다. 자, 이걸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맞습니다.
이까지 이해됐으면 다시 한번 설명해줄게요. 조금 어렵죠? 자, 여기 다시 한번 읽어보면 X는 A를 부분 집합으로 가지고 B에 포함이 된다.
네.
가운데부터 읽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말을 바꿔볼게.
네.
집합 X는 1, 3, 5를 원소로 가지고 여기에 부분 집합이 된다.
네. 부분 집합 된다.
우리 쓰레기통이랑 주머니 이야기했지 맞지? 꼭 포함시킬래도 뽑아놓고 다시 넣던가,
빼든가.
빼놓고 다시 버리던가, 그 말입니다 지금.
네.
자, 그러면 여기서 1, 3, 5랑 I는 1, 3, 5는 밖에 빼놓고 2, 4, 6으로만 부분 집합을 만들면 된다. 맞나?
네.
8개 끝.
네. 네.
어떻게 한다? 2의 전체 6개에서 꼭 필요한 거 3개를 빼놓고 다시 넣을 거다 이 말입니다.
3.
민수 빠져가 모르겠지?
네.